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십구 장, 십구 장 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가서 길르앗 라못을 공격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에 들어갈 테니 왕은 내 왕복을 입으십시오. 이스라엘 왕은 변장하고 전쟁터에 들어갔다. 한편 아람 왕은 자신의 전차 지휘관 서른두 명에게 명령했다. 다른 자들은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쫓아라. 전차 지휘관들은 여호사밧을 보고 저기 있다, 이스라엘 왕이다 하고 하며 쫓아갔다. 여호사밧이 소리 지르자 전차 지휘관들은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니고 엉뚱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를 놓아주게 하셨다. 바로 그때 누군가가 무심코 쏜 화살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이음새 사이에 꽂혔다. 왕이 전차병에게 말했다. 방향을 돌려라. 내가 부상을 입었으니 여기서 빠져나가자. 싸움은 온종일 치열하게 계속되었다. 왕은 전차 안에 기대어 앉은 채 싸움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그는 그날 저녁에 죽었다. 그러나 유다왕 여호사밧은 무사히 궁으로 돌아왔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여호사밧 앞에 나아가 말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의 비위를 맞추며 악을 거두시다니요. 그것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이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왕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왕께서 악한 일만 한 것은 아닙니다. 왕께서는 더럽고 음란한 종교 산당들을 깨끗이 제거하셨습니다. 또한 일편단심으로 하나님을 찾으셨습니다. 아멘. 여호사밧이 아합과 연합해서 아람 군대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 당신은 왕의 옷을 입고 전쟁에 참여하고 어, 나는 변장하고 어, 전쟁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아닌 것처럼 하겠다는 이야기인 거죠. 굉장히 좀 특이한 전략입니다. 어, 그것은 이 아합이 나름의 꾀를 낸 거죠. 음, 아합이 미가의 예언을 듣고 여전히 마음이 좀 찜찜했습니다. 무시하고 싶었지만 예, 찜찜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죽지 않으려고 변장하고 그렇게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안 죽을 것 같았나 보죠. 음, 아람의 전략은 뭐였냐면 아람 왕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다른 사람 다 필요 없고 이스라엘 왕 한 명만 찾아서 그 사람만 죽여라. 그러면 승리가 우리 것이다 하고 전쟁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아람 군대는 다른 뭐 이 쪼무레기 장수들 이런 거 다 제끼고요. 왕만 찾습니다. 그런데 왕을 찾은 거죠. 근데 그 왕이 누굽니까? 에, 아합이 아니라 여호사밧이었던 거죠. 유다의 왕이었단 말입니다. 유다의 왕이 이스라엘 왕처럼 그 왕의 옷을 입고 있었던 거고요. 이스라엘의 왕은 변장하고 군사들 틈에 들어가 있었던 거죠. 야, 이 아합의 꾀가 나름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여호사밧이 죽, 죽을 위기에 놓였잖아요. 여호사밧이 소리칩니다. 그때 하나님이 도우셔서 또 그들을 감동하시고 또 그들을 가운데서 이 여호사밧을 구해내십니다. 음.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이 아람의 군사 중에 누군 군인 중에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활 하나, 아무 생각 없이 화살을 하나 쐈는데, 아무 생각 없이는 뭐 그 왕인지 알고 쏜 것도 아니고 누가 맞을 줄 알고 쏜 것도 아니고 그냥 쏜 모양이죠. 그런데 그걸 쐈는데 아합이 그 화살에 맞습니다. 근데 갑옷에 맞았다면 그냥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을 텐데, 갑옷과 갑옷 사이를 이어주는 그 이음새, 유일하게 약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이에 활이 박히죠. 그래서 이 아합이 피를 흘리고 나중에 결국엔 죽게 됩니다. 악인이 아무리 꾀를 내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악인의 꾀를 따르지 말고, 음, 그것이 아무리 좋아 보이고 성공할 것 같아 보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것 같이 보여도 그 일은 결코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선지자의 예언, 예, 그것대로 모든 것은 이루어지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주관, 예, 그 아래에 있습니다. 무심코 쏜 화살 하나, 예, 그것은 사람의 편을 생각했을 때 무심코 쏜 화살 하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셨단 말입니다. 자, 그 결국엔 이제 이 아, 아합이 죽고, 근데 여호사밧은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아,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왕을 책망합니다. 뭐라고 책망하냐면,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다는 이야기죠. 이 예후가 누굽니까? 이 예후의 아버지는 하나니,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하나니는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왕 때 사람입니다. 하나니가 아사왕에게 책망했어요. 뭐라고 책망했냐면 왕이 벤하닷과 조약을 맺은 것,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사왕이 기분이 안 좋았겠죠. 그러니까 이 아사왕이 이 하나니를 좀 핍박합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그 각각의 아들들이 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예후가 여호사밧을 책망한 거죠. 아, 악인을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사람, 그 사람 사랑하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잘했다 잘못했다 뭐 다음에 그러지 마라가 아니라 이 일로 인하여서 여호와의 진노하심이 왕에게 있을 겁니다. 아, 그렇게 무서운 말을 합니다. 그러나 왕에게 좋은 것도 있습니다. 선한 것도 있는데 뭐냐면, 왕이 이방 산당을 다 없애버린 것과 마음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 일이 된 거죠. 근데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두 번 말하는 건 너 잘못했는데 하나님 앞에 잘한 일도 있으니까 하나님 좀 봐주실 거야. 봐주시기로 하셨어. 그런 의미일까요? 음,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이런 뜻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선한 일이 있는 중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것이 있는 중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당할 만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이방의 산당들을 다 없애고 마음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을 찾았는데도, 그런 사람이었는데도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사는 일을 할 수, 하게 되었단 말입니다. 이 진노하심을 사게 된 그 내용이 뭐냐면, 음, 쉽게 말하면 분별하지 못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악한 사람을 돕고 하나님 미워하는 사람을 왜 사랑했습니까? 그거 하나 구별 못하십니까? 분별하지 못합니까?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기울이고 사는 중에도 때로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 뭐 그런 예를 들 만한 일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에, 예, 뭐 태극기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제가 다 그분들 하나님 모르는 분이라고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 중엔 정말 이렇게 믿음으로 훌륭하신 그런 평을 듣는 분들도 계신데 왜 저분들이 저럴까 하는 생각하는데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지요. 그러니 우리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도 분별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하는데요. 그 일은 우리가 죄를 짓는 삶을 늘 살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선한 일, 마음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삶을 사는 중에도 분별하지 못할 수 있다. 그것이 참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도 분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냥 분위기, 요즘 대세, 이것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분별해야 할 때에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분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삶을 사는, 사는 동안에만 분별하지 못하여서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며 살아갈 때에도 때로 분별하지 못하는 일이 우리에게 있을까 두렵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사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음으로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그 말씀 따라가는 믿음의 삶 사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